수요일마다 떠나는 약초기행, 오늘 또 서울대 약초원에서 학생들과 함께 약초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항생제 내성 들어보셨나요?
예.
요즘에 아픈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항생제를 써야 될 사람들이 많거든요.
그럼요.
근데 병원에 가면 항생제가 듣지 않는다, 이런 분들이 꽤 있습니다. 난감하잖아요.
예, 예.
이럴 때 우리가 오늘 소개할 이 약초가 항생제와 함께 사용하면 효과가 있습니다.
예.
궁금하시죠?
예, 예.
근데 이 약초는요, 축농증, 비염, 피부질환 에도 효과가 있습니다.
예, 예.
더 궁금하시죠?
예, 아이고, 그럼요.
<laughs> 어떤 약초인지 가보겠습니다. 이거 뜯어서 한번 냄새 좀 맡아보세요. 비벼서 맡아야 됩니다. 항상 뜯어서 한번 맡아보세요.
이게 이렇게 고약이고 화학 냄새 비슷하게 나는데요?
냄새 아주 고약하죠?
네, 화약 냄새, 화학, 화학.
예. 아우, 지금 제가 또 맡아봐도 이 냄새는 다시 맡고 싶지 않은 냄새, 이런 향기가 나요. 이 약초 이름이 뭘까요? 이 약초는 지금 이맘때 이제 여름 들어가는 이 시점에 꽃을 피우거든요. 꽃 좀 봐보세요. 꽃은 되게 예쁘잖아요. 예. 이게 식물 이름으로는 양모밀이라고 합니다. 양모밀. 약으로 쓰는 모밀이란 뜻이에요. 그러니까 모밀하고 닮았다는 뜻이죠. 근데 약효가 있기 때문에 양모밀이라고 하는 거죠. 그런데 우리한테 훨씬 더 친숙한 이름이 있어요. 어성초. 근데 어성초라는 이름은 많이 들어봤죠?
예.
그런데 이 어성초의 한자 좀 분석해 볼까요? 어자는 고기 어자, 성자는 비린내 성자예요. 그리고 풀초자예요. 그러니까 여기서 고기 어자는 생선이란 뜻이거든요. 생선에 비린내가 나는 풀이라는 뜻에서 어성초. 생선 비린내 납니까?
예.
그런데 우리가 역사적으로 좀 알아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. 일본이 우리나라 침략했잖아요. 일본이 우리나라만 침략한 건 아니잖아요. 이쪽 동남아 쪽도 많이 이제 침략을 했는데, 일본군이 주둔할 때 반드시 어성초를 심었다고 합니다.
어.
왜 그랬는지 아세요? 전쟁이잖아요, 전쟁. 그러면은 부상자가 많이 생겨요. 그때 항생제가 발달했을까요?
많이 발달 안 했어요. 그러면요, 상처가 나면 처음에는 뭐 상처 조금 끝날 수 있지만 염증 생기고 나중에 치료 안 되면 곪아요. 썩어요. 잘라내야 돼. 이때 사실은 어성초가 정말 신기한 게 생선 비린내가 나죠.
예.
우리가 곪으면 이 옛날에 고름 냄새 기억하세요 혹시? 고름 냄새도 좋지는 않잖아요. 이게 고름을 빼내는 약이에요.
아, 고로.
고름 빼내는 약이에요. 그러니까 이 우리가 전문용어로 화농됐다 하죠. 농이 생겼다. 농이 생길 정도면 세균이 감염이 됐고 많이 진행된 상태예요. 이럴 때, 이래서 한방에 이거를 항생제라고 표현하거든요. 한방에 항생제. 그래서 우리가 어떨 때 이 어성초를 써야 되냐면 고름이 생기는 질환에 써야 돼요. 자, 아까 우리 일본군 얘기를 잠깐 이어서 더 할게요. 일본군이 총상도 생길 거고 뭐 화상도 생길 수 있고 그냥 찰과상 이런 거 생겼을 때 이 어성초를 달여서 먹고 바르는 거죠. 그러면은 염증이 안 생깁니다.
아.
그래서 전쟁할 때 주둔지마다 이 어성초를 심었다는 거예요. 재밌죠?
예.
아, 그런데 어성초 이 항생제 이야기를 또 하나 해드릴게요. 사육할 때요, 돼지를 사육하거나 뭐 다른 동물을 사육할 때 이 어성초를 이 사료에 같이 넣어서 먹인답니다. 왜 그럴까요?
병이 걸리지 말라고.
병 걸리지 말라고요. 근데 실제로 이 사료에다가 이걸 섞어서 먹이면은 병이 잘 안 생긴다고 그래요. 항생제 역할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사실을, 물론 이제 이게 이제 항생제가 효과가 얼마나 강하느냐, 우리가 원하는 효과로 봤을 때 화학적으로 만든 약이 훨씬 더 강하겠죠. 그런데 제가 아까 서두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. 그 항생제로 안 듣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럴 때 그 항생제 쓰지 말라는 뜻이 아니고 그 쓰면서 이 어성초를 같이 드시면 돼요. 이거 부작용 없습니다. 그러니까 부작용 없으니까 그냥 항생제 쓸 때, 여러분들은 아직 젊어서, 여기 다 젊은 분들이잖아요. <laughs> 젊어서 모르는데요, 나이 들면 면역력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감염이 발생하면 이거를 잘 물리치지 못해서 염증이 오래 갑니다. 치료가 잘 안 돼요. 항생제도 잘 안 들을 때, 이때 어성초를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. 자, 어성초를 다른 용도로 쓰는 거 알려드릴게요. 어성초 이 지금 잎이 아주 좋잖아요. 이거 즙을 짭니다. 즙을 짜요.
이렇게 착즙기를 이용해서 즙을 짭니다. 그러면 그 즙을 바로 사용 안 할 거잖아요. 보관할 거면은 얼음, 그 각 얼음 얼리는 거 있죠, 냉장고에. 거기다 얼려버리면 돼. 그랬다가 내가 필요시에 해동시켜 가지고 어디에 사용하느냐? 축농증, 비염. 놀라지 않으시네? 비염과 축농증에 사용합니다. 이분들은 방송을 아시는 건지 모르시는 건지 너무 오버액션을 하신 것 같기도 하고. 자, 비염과 축농증은 여름에 많지는 않잖아요. 가을 지나가면서 겨울 이렇게 될 때. 근데 그때는 이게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착즙을 해가지고 얼음을 올려놓는 거예요. 겨울에 어떻게 사용하느냐? 해동시켰죠? 그거를 스포이드 같은 거에다가 딱 빨아가지고 코 속에다가 이렇게 한 방울, 두 방울 떨어뜨립니다. 그러면 흡수가 되겠죠? 축농증 좋아져요. 비염 좋아져요. 근데 만약에 내가 이 시기를 놓쳤다, 이제 즙 짤 수 있는 시기를 놓쳤다, 그러면 이제 대안, 이거 말려서 팔거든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거 갖다 달에.
다려야죠. 다리고 나서 그 물을 약간 농축을 시키는 거예요. 졸이는 거죠. 졸어서 역시 얼음을 얼려 놓는 거야. 그래서 그거를 또 해동시켜서 넣으면은 축농증 비염 치료가 된다는 거죠. 마지막 이야기 하겠습니다. 어성초는 피부의 염증을 없애는 효과가 좋습니다. 특히 잘 들으세요. 특히 여드름 중에서 농이 생기는 여드름, 곪는 여드름. 여러분은 다 지금 사춘기를 거쳐 오셨지만 지금 젊은 애들 여드름 많이 생기거든요. 그럴 때 사용하시면 돼요. 근데 그때는 어성초를 달여가지고 여기 뭐 달여가지고 우리 분무기 같은 데 넣어서 뿌려주면 돼요, 얼굴에다가. 그렇게 하셔도 되고, 아니면 어성초를 분말을 해가지고 팩을 만드셔도 돼요. 그렇게 사용하시면은 여드름이 많이 좋아집니다.
어성초가 그 탈모에 좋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그 관련이 많이 있습니까?
자, 여러분들 들어보셨죠? 어성초가 탈모에 좋다는 게 대략 한 5, 6년 이상 된 것 같아요. 그게 알려진 게 그 안양시에 있는 모 병원의 의사가 방송에 나와서 빵 터뜨렸죠. 어성초, 자소엽, 녹차 이 세 가지를 술에다 담갔다가, 그래서 어느 정도 일정 시간 담궈 놓은 다음에 그거를 추출해서 머리에 바르면 머리가 막 난다. 그래서 난리 났었어요. 당시 제가 기억하는 게 이 어성초 가격, 그리고 자소엽이라는 약초의 가격이 폭등을 했어요.
근데 여러분 정말 다행스러운 게 뭔지 아세요? 우리나라 사람들이 기억력이 너무 짧아. <laughs> 여러분 모르잖아 지금. 기억하고 계세요? 다 그래요. 그래서 <laughs> 지금은 찾는 사람이 없어. 근데 당시에 제가 물어봤거든요. 이거 써본 사람한테. 근데 진짜 난대요. 머리털이 나고 덜 빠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100% 그런 건 아니었어요. 자, 왜 그런지를 알려드릴게요. 머리카락이 자라나기 위해서 모근이라고 있죠.
예.
머리카락 뿌리, 모근, 여기에 여러 가지 이유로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.
예.
그러면은 머리가 잘 빠집니다. 스트레스를 받았을 수도 있고 어떤 화학적인 어떤 접촉이 있었을 수도 있는데 머리가 잘 빠지는 거죠. 염증 때문에. 근데 어성초가 무슨 역할을 한다고 그랬죠?
항상 염증.
염증 없애는 역할이에요. 그러니까 뿌리를 튼튼하게 해주다 보니까 빠질 게 안 빠지는 거예요. 그리고 새로 자라는 그 솜털 있잖아요. 이것도 자랄 수 있는 환경 조성이 되는 거죠. 그래서 머리가 더 풍성해지는 느낌을 받는 거죠. 그런데 효과가 없는 사람이 있다고 그랬죠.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? 그냥 때 돼서 빠지는 사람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노화로 인해서 빠지는 사람이면 어쩔 수가 없어. 이거는 염증성인 경우에 효과가 있는 거예요.
예, 예.
예. 제가 뭘 강요했나요? <laughs> 자,
당장 이제 내일 구입해서 사용해 봐야 되겠네.
당장 구입해야 되겠죠? 아, 머리가 없나요 지금?
예, 예. 아, 지금요, 모자 밑에는 없어요.
예. <laughs> 자, 좋습니다. 오늘 어성초에 대한 설명을 들으셨는데 어성초 잘만 사용하면요, 여러분 주변에서 여러분 가족들에게 효과가 있어요. 친숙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약입니다. 그래서 약초 배우는 게 이런 재미가 있는 겁니다. 그렇죠? 자, 수요일마다 떠나는 약초기행, 오늘은 어성초 설명드렸는데요. 시청자 여러분도 잘 활용하셔서 건강 지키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는 또 다른 약초 공부하러 가야죠. 네. 약초 공부 재밌다! 재밌다! 재밌다!